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렀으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으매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은 우리에게 무언가를 알려주기 위함입니다. 종려주일은 무엇을 알려주냐면 예수님의 고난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단 한 가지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죽기 위해 오셨습니다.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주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는 이 종려주일을 통해서 이 한 주간의 고난주간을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분명히 다시 한번 기억하고 깨닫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종려주일을, 종려주일을 통해서 예수님은 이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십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삼 년 동안 온 땅을 두루 다니시면서 예루살렘 구석구석 다니시면서 당신이 왜 오셨는지, 누구인지, 또 우리가 구원받아 가야 할 곳이 어딘지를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때로는 병자를 치료하면서 때로는 어, 죄 지은 자를 위로하면서 주님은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고 또 그들이 우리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소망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으며 또 그것을 소망할 수 있도록 그들의 죄를 사하시는 그런 은혜와 능력을 베푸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을 향해서 올라갑니다. 여리고로부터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은 그다지 험난한 길은 아니지만 고도차가 많이 집니다. 그래서 여리고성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해저 이백 미터입니다. 그러니까 바다보다도 이백 미터가 낮은 그런 지역에 있는 곳이고, 예루살렘은 그보다 더 높은 곳이라서 이제 올라가는 곳 중에 벳바게라는 마을에서 하룻밤을 유하합니다. 벳바게는 예루살렘으로부터 한 오 리 정도 떨어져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마음만 먹으면 그냥 갈 수 있었지만 주님은 그곳에서 하룻밤을 머무시고 그곳에서 이제 출발하십니다. 벳바게라는 마을에 어, 있는 곳이 베피그라고 하도 말도 하는데 이, 이곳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무화과나무가 굉장히 많이 심겨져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어, 베피그는, 베피그라고 하는 동네 이름이 적혀져 있는데 이 말은 무슨 뜻을 갖고 있냐면 덜 익은 무화과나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화과나무가 많이 있다는 것을 동네 이름으로부터 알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곳을 지나다가 무화과나무 잎을 보시면서 열매 없는 것을 보시고 저주도 하셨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제 벳바게를 출발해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가운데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이 절 삼 절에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십니다. 왜 보내셨냐면 가서 나귀 한 마리를 끌고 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누가 가지고 가냐고 뭐라고 하면은 주가 쓰시겠다라고 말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이 상황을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참 황당하고도 어, 민망하고도 그리고 어, 좀 안 좋은 기분이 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전혀 모르는 사람에게 가서 전혀 우리의 소유가 아닌 남의 집 나귀를 끌고 온다는 것은 한마디로 훔쳐오는 것이고, 그것은 주님이 하실 일이 아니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갑니다. 가서 보니까 진짜 나귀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고 풀러서 끌고 오려고 하는데 진짜로 누가 나타나서 이보시오, 왜 남의 집 나귀를 끌고 가십니까? 라고 태클을 겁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주가 쓰시겠다 합니다. 라고 했더니 그래요? 그러면 가지고 가십시오. 참 어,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장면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분명히 주님이 그곳에다 미리 메어놓은 것은 아닙니다. 주님과 전혀 상관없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나귀입니다. 나귀는 싸구려 집에서 기르는 닭이나 강아지가 아닙니다. 꽤 비싼 것이고 재산입니다. 그런데 그런 재산을 누가 끌고 가는데 가만히 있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당신 어디서 온 사람이야? 왜 남의 집 귀한 나귀를 끌고 가? 너 오늘 잘 걸렸다. 내가 없던 말도 지어내면서 내가 전에도 나귀 몇 마리를 잃어버렸는데 다 네가 가져갔지 하면서 덤탱이도 씌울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주인이 주가 쓰시겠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그래요? 그러면 가지고 가십시오 하고 순순히 보내주었다는 것입니다. 왜 이 주인은 자기의 나귀를 스스로 포기했을까? 그리고 주님은 왜 남의 집 나귀를 끌고 오라고 하면서 주가 쓰시겠다라고 이렇게 말하라고 하셨을까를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이 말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가 쓰시겠다고 할 때의 주라는 말은 헬라어로는 뭐라고 말하냐면 큐리오스라고 말하는데 그 뜻은 주인, 지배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종으로, 종의 입장에서 보면은 주는 주인을 뜻할 수도 있고 백성의 입장에서 주는 왕을 뜻합니다. 그러니 주님은 그냥 한 집안의 주인이 아니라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주라는 말은 창조주 하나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면 이 나귀를 먹이고 또 기르고 사용했던 주인은 어떤 주인입니까? 그는 주님으로부터 맡아 기르는 청지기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청지기는 관리하는 자입니다. 주인으로부터 명을 받아서 너는 내 나귀를 관리하고 있어라. 잘 먹이고 보살피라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주가 쓰시겠다고 할 때 주님은 내가 만든 이 세상에, 내가 통치하는 이 세상에 그 나귀를 나의 것이기에 내가 쓰겠다라고 주님은 요청하신 것이고, 이 주인은 그것을 깨닫고 그 나귀를 주인에게 보내어 주셨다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자들이 이르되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대 이에 허락한지라. 예수께서 말씀하신 대로 주가 쓰시겠다라고 말하라고 해서 그대로 말했더니 그 사람이 그대로 허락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다른 우리가 생각하는 상식적인 입장에서는 달리 해석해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그는 이 나귀의 참 주인이신 주님을 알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기의 재산을 쉽게 남에게 내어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단돈 천 원이라도 내 허락 없이 가져가는 것을 우리는 용납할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아니, 구걸에서 내가 정말 배가 고파서 먹을 게 없는데 나에게 천 원만 내가 가져가도 되겠습니까? 천 원만 나에게 동정해 주십시오라고 한다면 마지못해 동정하는 마음으로 줄 수는 있을지언정 내 돈을 내 허락 없이 가져가는 것은 단 한 푼도 우리는 용납할 그런 마음이 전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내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데 주님은 모든 것의 주인이시기에 누구로부터도 당연히 요구하실 수 있는 것이고 또 그것을 우리는 기꺼이 내어 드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가 쓰시겠다. 저와 여러분들의 입술에서 이런 고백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가 나를 언제든지 부르셔서 내가 너를 쓰고 싶다라고 하면은 주님 쓰십시오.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곳에서 주님이 사용하시고 싶은 마음대로 주께서 마음껏 활용하십시오라고 나를 내어놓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 지금은 안 되는데요. 지금은 제가 할 일이 있는데요. 지금은 어렵는, 어렵겠는데요. 지금은 내가 볼 일이 있어서, 제가 이런 일이 있어서 저런 일이 있어서 지금은 안 되니 나중에 내가 시간이 되거든. 그리고 내가 마음의 준비가 되거든. 나를 그때 부르시면 내가 혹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내가 볼 일이 있어도, 내가 해야 할 일이 있어도, 내가 지금 급한 것이 있어도 주께서 나를 부르신다면, 내가 너를 지금 써야겠다라고 하신다면 주여 나를 쓰시옵소서. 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라고 하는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느 목사님이 이런 설교를, 설교를 하시면서 이런 자신이 경험한 예화를 드시는 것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자기 당신 교회가 꽤 커서 이제 사무실에 사무보는 직원이 사임을 해서 그래서 교회에 오래 계셨고 또 일을 잘하시는 집사님이 마음에 들어서 그분을 이제 사무 보시는 사무장으로 좀 그 채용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들려온 소식이 그 집사님이 암이 걸렸다는 소식이 들렸어요. 아, 지금 그분이 우리 교회를 맡아서 행정적인 모든 것을 좀 맡아서 해주시면 좋겠는데라는 생각에 생각하고 있었는데 뜻하지 않은 벽이 나타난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분을 위로하고 어떻게 저기 할까 하고 하다가 이 말씀이 갑자기 생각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찾아가서 이 말씀을 전하고 기도하면서 그리고 기도를 마치고 이렇게 권면했다고 합니다. 집사님, 집사님의 인생은 집사님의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이 언제든지 쓰실 수 있으면 우리가 병이 들었던 건강하든 그것은 상관할 수 없습니다. 주님이 나를 쓰시겠다고 하면은 언제든지 쓰십시오라는 그, 그런 고백을 하시면 참 좋겠습니다. 저는 사실 집사님은 우리 교회 행정을 맡아 행할 수 있는 그런 분으로 지금 준비하고 있었는데 뜻하지 않는 이런 일이 벌어져서 저도 참 마음이 아픕니다. 그러나 집사님 이렇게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나를 치료하시고 나를 회복시키셔서 쓰시겠다면은 저는 그렇게라도 쓰임받길 원합니다. 라고 했더니 아멘, 목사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열심히 기도하면서 치료를 받았답니다. 결론은 어떻게 됐을까요? 뻔하겠죠. 나았습니다. 그리고 주를 위해서 봉사했습니다. 열심히 했습니다. 그분 목사님이 제가 거짓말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당신 교회에서 오래도록 신앙생활하면서 구십이 세의 주님의 부름을 받았답니다. 믿거나 말거나.
아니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믿음으로 얘기하는데 또 그렇게 듣는 사람도 있어요. 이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아멘.
믿음으로 얘기해도 아멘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이 뭐 예화니까 뭐 또 지어냈겠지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멘.
그러나 우리는 이것이 그 목사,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목사님이 거짓말했을 거라고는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내가 어떤 상황에 있든 목사님 제가 아파서요, 제가 힘들어서요, 제가 이런 상황이라서 못합니다가 아니라 어떠한 상황이 있어서도 우리는 하나님 옆에 내어드릴 수 있는 자세가 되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분이 기도하면서 뭐라고 했겠습니까? 하나님 나 치료해 주시면 제가 하고 안 해주시면 나 안 할 겁니다. 이렇게 기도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과 거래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조건을 내걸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언제든지 쓰시기로 원하신다면 때로는 병든 가운데서도 쓰실 수 있는 것이고 건강한 가운데서도 쓰실 수 있는 것이고 부자인 가운데서도 쓰실 수 있는 것이고 또 가난한 가운데서도 쓰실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 배운 게 없습니다. 나는 초등학교 입학도 못 해봤는데요. 그래 내가 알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쓰고 싶어. 그러면은 쓰시겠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그런 주님의 요구에 내 형편이 아닌 하나님의 입장에서 모든 것을 내어놓고 쓰임받기를 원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모세를 보십시오. 그는 사십 년 동안 살면서 왕궁에서 정말 모든 것을 습득하고 모든 것을 경험하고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는 지도자급 훈련을 받은 아주 좋은 일꾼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사십 년 동안 양을 치더니 주님 앞에 부름을 받았을 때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 저는요 입이 뻣뻣해서 말을 잘 못해요. 저는 숫기가 많아가지고요. 숫기가 없어서 사람 앞에 서서 누구와 얘기하는 것도 못해요. 하나님, 나는 이래서 못하고 저래도 못하고 가장 중요한 것은요, 제가 애굽에서 사람을 죽이고 도망 나왔는데 제가 가보십시오. 당장에 잡아서 제 목은 날아갈 겁니다. 그들을 데리고 어디로 옵니까? 하나님 이 사-, 상황을 하나님 아시잖아요. 그럼에도 나를 쓰시겠다고요? 말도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나는 못 가요. 얼마나 하나님 앞에 안 된다고 거부했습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어요. 아, 너 그랬니? 그런구나. 너 그런 놈이었어? 몰랐네. 너 그런 줄 알았으면 내가 안 썼지. 우리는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왜? 내가 그 사람을 바꿔서 그 사람에게 그런 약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약점을 강점으로 바꿔서 쓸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는 없기 때문에 우리는 포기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아멘.
마른 막대기를 강철로 바꿔서 쓰실 수도 있는 것이고 마른 뼈로 이미 죽어 흔적도 없을 것 같은 그런 상황에서도 그들에게 살과 피를 붙여서 군대로 사용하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주가 쓰실 때는 내 자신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아멘 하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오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 새끼 위에 걸쳐놓고 예수를 태웠다라고 말합니다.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그 위에 자기의 겉옷을 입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나귀를 타고 들어가십니다. 군마를 타고 들어가실 수도 있고 멋진 백마를 타고 들어가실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왜 하필이면 이런 어린 나귀를 타고 들어가셨을까? 그 이유에는 이런 이유가 있었습니다. 첫째는 구약에 예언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 절 오 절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고 말씀합니다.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어떤 말씀에서 인용이 하냐면 구약에 보면은 이사야서 사십이 장 육십이 장 십일 절과 스가랴서 구 장 구 절에 있는 두 말씀을 합쳐서 여기에 지금 인용하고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선포하시되 너희는 딸 시온에게 이르라. 보라 네 구원이 이르렀느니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느니라 하셨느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고, 또 스가랴서 구 장 구 절에서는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고 말씀합니다. 이 두 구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지금 마태복음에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온이라는 곳은 원래 예루살렘에 있는 그 땅이 아닙니다. 예루살렘과 붙어 있긴 하지만 이스라엘이 점령한 땅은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주님이 오시기 전 천년 전에 이 땅을 정복하고 그곳에 왕궁을 지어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합병을 시켜놓은 겁니다. 그래서 시온의 딸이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의 백성들아, 하나님의 백성들아 라고 하는 것을 대표적으로 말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 오시기 전 칠백 년 전에 이 예언을 해 놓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예언된 말씀대로 그것을 응하려고 행하신 것입니다. 아마 이렇게 생각했으면 어떻게 해요? 아, 예언을 하려면 좀 하나님 좋은 말로 해놓지, 이게 나귀 새끼가 뭐예요? 아, 바꿀게요. 기분이 별로 안 좋, 안 좋아서 내가 이거는 도저히 못하겠습니다. 그거는 일반적인 우리의 생각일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자였고 하나님 말씀에 예언된 대로 그대로 응해 나가시는 그런 순종을 보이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나귀를 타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다라고 말씀했습니다. 당신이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다라고 말하면서 그러니 너희도 나에게 이것을 배우라고 말씀하셨는데 주님이 야, 이거 말고 저 가서 백마 멋진 거 좀 가져와 이렇게 말씀하셨다면 주님의 겸손은 우리에게 본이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나귀 새끼를 탔습니다. 나귀 새끼를 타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주님이 그 새끼를 타고 들어가는 그 모습에 사람들이 아마 초라하게 뭐야, 저 다 큰 사람이 왜 또 나귀 새끼를 타고 와? 비웃거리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나귀 새끼를 탄 이후에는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가까이 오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대통령이 탄 차가 지나가다가 멈췄습니다. 그리고 문이 열리더니 주변 사람들이 도로변에 많이 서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손을 흔들고 다가가서 악수를 합니다. 그 전에 그냥 차를 타고 가면서 뚜껑 속으로 이렇게 머리 내밀고 그냥 이렇게만 했다면 사람들은 대통령을 만나지 못했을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보호를 받아야 될 그런 분이기 때문에. 아마 군마를 타고 갔다면은 많은 사람들이 일정 거리를 두고 소리는 지를지언정 그 주님을 만나보거나 또 가까이 오지 못했을 것입니다. 어느 여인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져도 내가 병이 낫겠다고 하는 그런 믿음으로 다가와서 주님의 옷자락을 만졌습니다. 혹여 이 과정 속에서도 어떤 사람이 그런 일을 행하, 그런 기적을 만났는지는 기록이 없으니까 우리는 모르지만 모든 사람들이 주님 앞에 가까이 오는 것을 주님은 원하셨고 막지 않았습니다. 특히 어린아이들이 가까이 오는 것을 주님은 막지 않으셨습니다. 아마 그 어린아이들이 주님 앞에 와서 예수님하고 옷자락을 만지며 손도 만지며 주님 앞에서 더 큰 소리로 호산나를 외쳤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최대한 낮은 모습으로 겸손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 주님은 만왕의 왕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많은 사람들의 그 예수님을 바라보며 소리지르며 환영했습니다. 기록에 보면 이 시기에는 유월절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모였습니다. 그 수가 이백에서 삼백만 명에 달했다고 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였겠습니까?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적어도 수만에서 수십만 명은 예수님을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본 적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 중에는 예수님을 통해서 나음을 얻은 사람도 있었고 회복된 사람도 있었고 심지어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들어오는 모습을 보면서 아마 개선장군 이상의 환호를 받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천이 년도에 광화문에 모인 사람들이 응원하는 것을 보셨을 겁니다. 저도 가보지는 않았지만 티비로 보니까 엄청 많이 모였더라고요. 몇 명쯤 모였을 것 같습니까? 쉬어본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대략적으로 표본적으로 해서 추산한 인원은 오십에서 육십만 명이었답니다. 여러분 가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어, 저는 가봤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칠십사 년 엑스폴로 칠십삼, 칠십사 때 빌리그레이엄 목사님이 여의도에서 집회할 때 얼마나 모인 줄 아십니까? 정말 구름대같이 모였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수가 백오십만 명이었습니다. 그러니 그 조그만 예루살렘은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곳에 이백만 명이 모였다고 한다면 정말 바글바글 했을 것입니다. 골목마다 그 예루살렘 성 밖까지 많은 사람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호산나하며 맞이했습니다. 그들은 겉옷을 펼치며 주님이 오시는 그 길에 펼쳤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겉옷은 단순한 겉옷이 아닙니다. 이 겉옷은 자기의 생명을 보호하는, 자매, 밤에는 이불이 될 수 있고 또 재산으로 쓰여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겉옷을 펼쳤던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 되었습니까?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했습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라고 하면서 이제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말했던 그들. 시편 백십팔 편 이십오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호산나는 바로 그것입니다. 여호와여 우리가 원하건대 지금 구원하소서. 내가 원합니다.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메시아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로마의 오랜 동안 식민지로 수탈당하고 괴로움 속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다시 다윗 시대의 그 찬란한 제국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메시아를 바라고 있었는데 예수는 지금 나귀를 타고 또각또각 들어오는 볼품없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보면서 호산나를 외쳤지만 며칠 지나지 않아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인데 그런 사람들은 예수님의 팬에 불과한 사람들입니다. 욘사마라고 아십니까? 옛날에 배용준 그 배우가 그 드라마에서 엄청난 인기를 얻어서 일본의 사람들이 용, 용, 배용준의 용자와 높임말의 상자예요. 우리로 말하면 님이에요. 님. 그러니까 뭐 배용준 님, 극상충인데. 근데 걔네는 yon, 니은 발음이 안 돼요. 그래서 용상이 안 되고 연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욘사마. 상보다 더 높은 극존칭을 써서 사마, 용사마라고, 욘사마라고 한 거예요.
예수님이 들어올 때는 그렇게 호산나 외치던 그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기대감이 사라지니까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거죠. 여러분, 티비 보면서 좋아하는 배우들이 있을 겁니다. 가수들이 있을 겁니다. 애들 보면은 정신없죠. 누구 나오면 꺄 하고 아주 난리가 아니에요. 누구입니까? 팬이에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내가 그 사람에게 얻을 것이었고 내 감정이 바뀌어지면 하루아침에 바뀌어요. 지금은 얘를 좋아했다가 다음에 더 멋진 애가 나오면, 더 이쁜 사람이 나오면 그 사람으로 싹 바뀌는 사람이 팬이에요. 그거는 주님의 제자라고 볼 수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팬입니까? 제자입니까? 내가 주님의 말씀대로 산다면은 나는 제자이지만 오늘은 제, 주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셔서 좋았다가 또 내 앞에 닥쳐있는 고난을 보고 싫어하면은 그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 팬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십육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자들은 처음에 이 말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에 생각났더라 하고 말합니다. 무엇인지 몰랐습니다. 왜 끌고 오라는지 몰랐습니다. 그런데 나중에서야 깨닫고 나니까 아, 그거였구나. 처음엔 제자들도 몰랐던 거죠. 우리도 지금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언젠가 주님이 나에게 깨달음을 주시면 주님이 나와 어떤 관계에 있었는지, 주님이 왜 그 일을 하셨는지, 내가 왜 주님을 섬겨야 되는지 우리는 분명히 깨닫게 될 것이고 그제서야 진정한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미 제자가 되신 분도 있지만 아직 우리가 내가 제자가 되지 못했다면 그 제자가 되기 위해서 주의 말씀으로 깨닫고 주님이 나를 위해 피 흘려 죽으셨다는, 그리고 내게 생명을 주셨다고 하는 이 놀라운 사실에 감사하며 진정한 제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것은 주님이 왕으로 등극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기 위한 그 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머뭇거리지 아니하시고 그 골고다로 올라가셨습니다. 주님, 나 때문입니다. 나의 죄 때문입니다. 주님, 나를 위해 피 흘려 죽으신 그 주님 앞에 내가 제자가 되길 원합니다. 변함없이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이 원하시면 언제든지 주를 위해서 내 모든 것을 내어주실 수 있는 참된 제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